살인마가 곡물을 안 쓴 것 같죠? 저거는 따로 봐야 돼. 근데 저거 처음에 곡물 보여주는 게 무슨 의미인지 일단은 미리 알아둬야 됩니다. 저걸 따로 공부를 안 했어요. 근데 살인마가 안 쓴 것 같기는 해. 아까 시약이 살인마 건가? 역해를 해야 되는데 나무 뒤에 숨으려면 역해를 하라 그랬거든? 이게 남캐가 그 덩치가 커가지고 그래서 역해를 해야 되는데 역해한테 퍽을 지금 못 뚫어놨어요. 아이언위를. 아이언위를 뚫으면 그때부터는 역해를 하는 게 좋겠죠. 메그 토마스 스프린트도 뚫어야 하니까 하면 스프린트로 넘어가든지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난 스텔스를 하고 싶은데 여기 근처에 있죠? 토템? 일단 뭔지는 확인하자. 그냥 토템. 이게 그냥 처음에 할 때도 이걸 보여주네. 토템이 떠, 떠버리네. 근처에 있었어요. 토구. 아니 토, 토, 어, 토구. 자꾸 토구를 저걸로 헷갈려. 이게 스몰 게임을 들고 온 만큼 루인이 있으면 루인을 먼저 찾아주는 게 맞는데, 여기 일단 발전기가 없고 그 전에 루인이 있는지부터 체크를 해야 되니까 일단 슬쩍 돌려봅니다. 토구가 저쪽으로 갔죠? 큰 집 너머로 간 것 같은데? 만약에 갔으면? 없어요, 루인. 아, 근데 저기 있네. <coughs> 강종! 저거 아래 보면 두 글자짜리 지금 삼 픽이 십 레벨 팽민이거든? 얘한테 희망을 좀 걸어봐도 될 것 같아. 지금 여기로 안 오는 거 보니까 내가 보고 있는 쪽 반대편으로 간 것 같죠? 그럼 이거는 돌아갔습니다, 일단. 누가 쫓기든. 집착자가 없어요, 그리고. 아! 이게 뭐죠, 이거? 느낌 개싸해졌죠, 토구 지금? 저렇게 두 군데에서 저렇게 나왔으면은 이쪽으로 나눌 거란 말이지. 왜냐면은 아닌가? 근데 내가 지금 내가 여기 있나, 있다는 걸 알고서 생각하면은 저쪽 두 개가 이미 돌아갔으니까 저쪽은 발전기가 뭉쳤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거 발전기 돌아간데 반대편으로 오는 게 맞아. 왜냐면은 이쪽은 아직 발전기가 돌아가고 있을 테니까. 하지만 그런 것 따위는 알지 못했고요. 불토?
스몰 게임 있는 만큼 불토는 이, 일단 정화를 해줍시다. 이게 그, 그거 뭐였지? 그거 한방, 한방만, 한방 생기는 거. 그것만 아니면 정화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게 아니라는 걸 알았으니까, 한방 뜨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았으니까 이걸 돌려주고, 여기서 안 보이는, 최대한 안 보이는 상태에서 이거를 돌려줍니다. 앞에 판자가 하나 있고 짝집도 근처에 있고, 근데 얘가 여기서 누웠네요. 얘를 안 들면은 나 이쪽으로 올 게 분명합니다. 왜냐면 저쪽에 두 개가 돌아갔으니까. 근데 들었죠? 칼찌를 쓰기에는 아직 한 번도 안 걸렸었으니까 칼찌가 안 나갈 거고, 달고 나서 이쪽으로 올 가능성이 모르겠어요. 그건 사실 제가 뉴비라. 근데 저쪽에다 걸었으면은 아마 오지 않을까. 일단 뺍시다. 왼쪽으로는 안 나왔어요, 일단. 그럼 가운데로 나왔는가? 고양이 안 뜨는 거 보니까 아직 안 나온 것 같아. 안 나왔어. 안 나왔다에 걸겠습니다. 일단 얘가 킨드레드를 안 꼈는데 캠핑을 하나? 대비해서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 살인마가 까마귀를 볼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떴죠? 근처에 있던 소리 같은데 있네요. 들켰나? 아, 이거 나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잘못 왔어요, 지금. 내, 내 판단 미스였어요, 이거는. 제 실책이 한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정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뉴비니까 상관없어요. <clears throat> 아까 출구 근처에 다 돌아갔던 거 있거든, 대충. 지금 여기 견제받아서 못 돌아간 것 같은데, 안 돌아간 것 같은데. 뭐. 아까 일, 아까 사 픽이 누웠나? 누가 누웠지? 자, 이쪽으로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요. 얘 살리고 커버를 쳐주면 될 것 같아요. 도망칩시다. 커버를 한 대 쳐주면 좋을 것 같은데 또 맞았어? 얘 지킬이었나? 일단 발전기 돌리자. 여기가 이렇게 적진 않았었는데. 그냥 저걸 부숴버리네. 들었겠지? 이제 들러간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너무 까였다 이거. 살렸는데 저거 커버를 못했으니까. 뭐해? 여기 안돼. 안돼. 요거는 근데 투구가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 픽이 빨리 죽어가지고 게임이 망한 것 같아. 저기 있었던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 일단은 제가 절로 갔는데 그 이유는 잘 모르... 아, 저 뭐, 뭐 하는 거야 저게? 쟤 걸어다니면서 왜 들켜? 이때 돌려줘야 되는데 발전기가 어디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 요 근처에 뭐 있겠죠 아마? 발전기 아니 뭐야 이거. 판자 내려간 것도 안 부쉈네. 이걸? 돌았는데? 이거 개구 싸움 갈 것 같아요. 자, 지금 두 개, 두 개니까 어딘가에 지금 개구가 나왔을 가능성이. 실내에는 안 나오나? 킨드레드가 떴는데 킨드레드가 의미가 없는 게 살인마가 근처에 없어요. 일단 얘가 자살을 안 할까? 살인마가 캠핑을 하나요? 살인마가 캠핑을 하면 그건 이득인 게 얘를 버리고 개구를 찾으면 돼. 있네. 캠핑을 하는 것 같죠? 조졌는데? 얘가 안 죽어가지고 망했어 지금. 사실 그걸 탓하면 안 되긴 하는데. 캠핑합니다.
뭐야, 이거 왜 안 돼? 씨. 아, 뭐야! 아, 마우스였어. 아, 근데 원래 저 위에 있으면 안 되나? 아, 이걸 왜 알아? 개 같은 거. 모를만 했는데. 내가 저기로 도망가서 그런가? 개구 처음 찾았는데 개구로 나가본 적이 없어 지금. 이 픽만 안 나갔어도 다 나갔을 텐데. 다 나가진 못했겠다. 팽민이 죽은 거 보니까. 만 사천 점? 생존자 육백, 대담함 오천 이렇게 됐고. 얘는 추적당해가지고 못한, 경량화를 왜 꼈지? 어반이랑 팽프린트랑 시선고정. 이거는 그냥 딱 세팅 자체가 <laughs> 아, 지킬도 있었어요? 세팅 자체가 저건 스텔스 세팅이네. 음. 자, 그럼 다시 대기화면 잠깐 다시 갑니다. 맥밀란 사유지 보통의 제철소. 아. 굉장히 어떤 불소리가 나고요. 스몰 게임은 주변엔 없습니다. 불안한 존재, 공포범위. 닥터 처음인가?
일단 빼자. 이건 따라오네. 토템이 있었는데 루인은 아니었고요. 불토는 아니었어요, 일단. 누굴 쫓죠? 쟤 뭐해? 아이고. 네, 놓쳤어요. 아이고. 함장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함장을 없어! 창틀. 아이고, 씨. 두 개, 두 개 버텼어, 일단. 어, 근데 저거 가면 멋있다, 저거. 생존자는 저런 가면 안 씌워주나? 좀 아쉽네요, 근데. 처음에 닥터가 날 놓쳤을 때 좀 어떻게 했으면 잘 해볼 수 있었지 않았을까? 근데 놓쳤을 때도 어차피 저거 비명을 질러가지고 그때 아예 빼, 빼는 게 나았을 것 같아요. 얘, 얘를 상대로 스텔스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카운터네, 얘도? 앵간히. 얘 아이언 휠이 소용없잖아. 일단 요거는 반대로 뺍니다. 자힐을, 어씨, 뭐야. 일단 자힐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건 언제 없어지지? 거의 운영형이라서 스텔스가 답이 없는 것 같아. 요 근처에서 이렇게 돌려주고 나를 쫓는지 안 쫓는지를 모르겠어. 아, 이거 이런 식으로 뜨네? 뭐 장난에 한 번 틀리면 다시 해야 돼? 미친, 뭐 이런 게 있어? 얘가 추격 당하는 것 같은데.
맞췄어요. 손해를 좀 봤거든? 일단 나는 뭘 하면 안 돼요. 한번 걸렸으니까. 자가치료는 일단 해야 돼. 어차피 루인도 없거든? 아, 초보 상대로 이게 은근히 좋다. 그러면 초보들은 저거 맞추기도 힘들 텐데. 닥터가 힘드네. 컨트롤 미스 난 것 같죠? 추격당하는데 갑자기 저런 거 보니까. 여기 거 발전기를 돌려줍시다. 깜상이야? 왼쪽으로 갑니다. 아니면 일로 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저쪽인가? 고양이가 안 떴어. 이쯤 되면 여기 왔어야 되거든? 고양이가 떴어야 되는데 그냥 도박하길 잘했네. 봤습니다. 그리고 네, 일단 한번 걸렸으니까 일단은 다른 애들 또 걸릴 때까지는 발전기를 돌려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기가 하나 더 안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좀 떨어져 있는 곳이니까 여기를 돌려줍시다. 아니면 짝집에 있는, 짝집 근처에 있는 거를 돌리든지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풀렸고요. 시계가 있을까? 근데 시계도 엔간해서는 타이밍이 안 나오더라고. 살인마 바로 앞에서 살리는 거 아니면 지킬인가? 이렇게 빨리 될 리가 없는데. 구급상자 아니면 지킬이겠죠? 저입니다. 왼쪽에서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추적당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봐야 되는 게. 전에 무슨 환영 위치 가지고 추적한다 그랬거든? 근데 난 처음에 그게 뭔 소린지 몰랐다? 근데 지금 오늘 이거 보니까 그 환영 위치 갖고 추적한다는 그게 환영이 근처에 생기잖아, 내 근처에. 그거 얘기하는 것 같아. 일단 저는 안 쫓기고 있으니까 돌려주는 게 맞겠죠? 실수한 것 같은데? 아닌가? 아직 판자 안 내렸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내렸어요. 돌았고. 이거 하나 돌리면 꽤 이득일 것 같거든? 이거 거의 중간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안 잡혀줬으면 좋겠네요. 어그로 되게 잘 끌고 있거든, 지금. 저거 하나 가지고. 자, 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추격을 풀어야죠? 상식적으로. 계속 쫓고 있죠, 근데? 이러면 추격을 바꾸죠. 아, 이게 맞아? 미친. 너무했다. 아오지가 없어요, 일단. 그리고 켜진 데에서 죽었어. 아, 있었어. 이거 말퍽이었으면 볼만했겠는데. 자꾸 이렇게 좀 애매하다, 각이. 아까 자일같이 좀 거만한 짓 안 했으면은 이길 수도 있었겠는데. 안돼, 안돼, 안돼. 근처에 있다. 일단 지금 하나 돌려주면 좋겠는데. 계속 버텨야 됩니다. 관심이라도 끌어줘야 돼요. 살인마가 여기 캠핑이라도 하게. 그러면은 그동안 발전기 하나 키겠죠? 자, 이 상태에서 어디로 가느냐? 반대로 뜁니다. 데미지를 입은 게 나밖에 없고, 클로뎃이 따라오는 거가 있는데 닥터 위치가 파악이 안 돼요, 지금은. 어, 얘 왜? 잠깐만.
우리네 날 거야 꼈는데? 근데 저거 효과가 뭐더라? 저걸 왜 꼈지? 켜질 때 됐으니까 만두나 먹자. 점수작. 쟤가 어그로를 잘 끌면 내가 가서 돌려주는 게 맞아. 어디 많이 돌아간 발전기 하나 찾아서 돌리는 게 더 빠를 거야. 저기 있네요. 이건 내가 안 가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나 이제 마지막이니까 내가 이걸 안 가는 게 맞고, 얘가 키던 발전기가 어디 있을까요? 그거를 돌려주면은 이득을 챙길 수 있어요. 어디 있느냐? 여기 있네요. 근데 많이 안 돌아갔어요. 이걸 맞췄고. 아씨, 아, 미치겠어 이거. 너무 바깥쪽에 생겨. 그냥 한번 터칠 때까지 그냥 계속 뜨나 본데 체크가? 이 픽이 되게 잘 하는 것 같아요, 저거를. 그럼 돌려야겠죠? 근데 다른 애들은 어디서 뭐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아직까지도 안 돌아간 건지 모르겠는데. 추적이 바뀌었죠? 쟤 뭐지 대체? 일단 요 근처. 오잖아 오잖아. 이러면 돌려. 지금 돌려. 개 같은 거. 괜히 깝쳤네 또. 저거를 돌려야 되는데. 저 안쪽도 앵간히 돌아가고 있네. 그럼 저거라도 돌려주자. 지금 할 수 있는 게 좀 애매하거든. 난 쟤 안 돌리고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걸 돌리고는 있네.
살렸고, 이픽도 맞았고, 이픽이 잘하고 있는데 아마 저걸 걸 거예요. 최대한 빨리. 근처에 살인마가 있고, 난 일단 이걸 치료를 해야 돼. 출구가 반대쪽이야? 출구가 어디지? 내가 맞으면 좀 애매해지고 요거를 해주는 게 좋죠. 마지막까지 열고, 제이크 파크로의 일 회 열기가 있는데 일단은 기다려줍시다. 저 새끼 열면은 진짜 클로뎃 한 겁니다. 진짜 클로뎃 한 겁니다. 어이구, 야. 아, 씨발, 또 이렇게 못 깼네, 이거. 이렇게 계속 나가는데? 나가리 되는데, 자꾸? 치료를 했으면 뭐야, 저거. 대충 빼줬거든? 근데 얘가 출구를 찾았어야 되는데. 아, 삼만 점. 내 거 삼만 점인데 클로뎃 개 <laughs> 같으니라고. 내 삼만 점. 이백삼십오. 음, 괜찮군요. 아, 시계도 있었네. 아, 치료 속도 증가? 이것 때문에 빨리 하려고 그랬구나. 아, 뭐 무난했습니다.